예, 오늘 시편 이십칠 편 말씀입니다. 당신을 기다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을 고통이 주도합니까? 감사가 주도합니까? 예, 감사할 때가 많습니까? 힘들 때가 많습니까? 잘 모르겠지요. 예, 저는 좀 살만하다 싶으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잘 말하거든요. 근데 조금만 힘들면, 예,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원망하기보단 오히려 골방으로 들어갑니다. 이 기도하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혼자서 그냥, 예, 이렇게 다 문 닫고 혼자서 좀 삭히는 편이에요. 막 괴로워합니다. 혼자 괴로워하다가 혼자서 해결이 안 되면, 예, 혼자서 해결이 안 되면 그때 이제 친구들을 찾습니다. 친구들을 찾아서 하소연도 해보고요. 그러다가 안 되면 이제 제가 멘토처럼 여기는 목사님들 찾아가서 상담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럽니다. 예, 그렇게 좀 하다가 그러다가 좀 해결이 되면, 야, 이제 좀 해결이 되나? 그러면 다시 또 하나님이 그때 가서 생각이 납니다. 예, 그러니까 정말 힘들 때는 하나님을 잘 찾지 못할 때가 많아요. 예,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신 차려보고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다 그러면 다시 봅니다. 하나님을 그때 가서 찾아보면, 아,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나? 이렇게 믿어줄 때가 많이 있어요. 요즘 이제 여러분들도 정말 불안하고 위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되게 혼란스러운 시대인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가 그렇습니다. 몇 가지 저도 이제 불안한 요인들을 이렇게 찾아서 얘기를 해드리면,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예, 이제 갔는데 가자마자 처음으로 제게 충격을 줬었던 게 뭐냐면, 예, 이제 제가 전화를 잘못 받는 바람에 전화를 받았는데 뭐라고 말하고 영어를 엄청 빨리 하더라고요. 한마디도 못 알아듣는데 yes 세 번 했더니 그 다음날부터 신문이 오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예, 할 수 없이 이제 이렇게 신문을 몇 개를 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본 기억이 납니다. 예, 이 지역별로 안전도 조사하는 뭐 그런 기사가 있었어요. 어느 지역이 안전하냐, 학군별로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있었던 동네는 그런 대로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동네를 얼마나 위험한지 통계를 잡는데 기준이 뭐냐면요, 마약 범죄가 몇 건 있었느냐, 총기 사고가 몇 번 있었느냐요. 예, 그러니까 와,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었던 한국에서는 어떤 거예요? 예, 애들끼리 치고받고 싸웠어요. 그래가지고 애가 많이 다쳤어요. 그러면은 예, 부모님 부셔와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 같으면은 뭐 학폭위원회 같은 거 열리면 큰 문제가 되니까 막 애들 치고받고 싸우고 왕따 시키고 이건 막 문제잖아요. 예, 그 다음에 기껏해야 애들 숨어서 술 먹다가 담배 피다 걸리면은 뭐 근심 먹고 <laughs> 뭐 이러는, 와, 그럼 얘 진짜 날라린가 봐 뭐 이랬었단 말이죠. 근데 급이 다른 거예요. 총기 사고, 마약 사고. 예, 이런 게, 예, 위험을 갖다가 얘기하는 학군별 얘기를 할 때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와, 여기 진짜 희한한 데구나 그랬는데 요즘 우리 아이들도 마약에 노출돼 있습니다. 예, 뉴스에 보면 나오시죠. 청소년들이 마약에 조금씩 노출되고 있고요. 많이 노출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안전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예, 한국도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우리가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농담처럼 미국에서 제가 또 이제 이렇게 그 논문 쓰느라고 몇 분들하고 이렇게 가정별로 이제 교육을 시킨 적이 있거든요. 공부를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 이제 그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뭐냐면 제가 논문을 써야 되는 게 이제 기독교 가정 리더십 뭐 이런 거였기 때문에 그 스터디를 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 끝나고 농담하다가, 예, 그 이제 거기 있는 분들이 다 한국 분들이었으니까 이런 농담을 했어요. 예, 이제 그때 이제 현성이가 아주 아기 때였고 그것도 또, 또 또래 애들이 있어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예, 이 장래 며느리감으로 어떤 사람들을 원하십니까? 그랬더니 다들 그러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면 좋겠고, 예, 왜냐하면 미국이니까 한국 사람이면 좋겠고 믿음이 정말 좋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다가 이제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처음엔 그러는데요. 조금 지나면 한국 사람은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된답니다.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남자만 안 데리고 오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게 당시에 미국에 살고 있었던, 그러니까 그것도 진짜 굉장히 옛날 얘기입니다. 예, 거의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 이야기인데, 예, 그때 한국의 부모들이 했었던 걱정이 그겁니다. 제가 논문을 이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최종 심사하려고 갔을 때, 제가 기독교 가정 부모 리더십이 이제 제 주제였거든요. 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심사를 받는데 저에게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예, 너는 가정을 어떻게 정의를 내린 거냐? 너가 얘기하는 기독교 가정이 뭐냐? 그래서 제가 부모님 그리고 자녀, 핵가족을 갖다가 우선 기준으로 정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질문이 따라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러면 게이 커플이 아이를 데리고 니네 교회에 등록하겠다 그러면 넌 어떻게 할 거니? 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생각을 안 해봤다. 그게 정말 정직한 대답이었어요. 왜냐? 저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랬더니 제 지도 교수님이 저를 굉장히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저를 갖다가 이제 디펜스를 해주셨는데, 예, 우 목사는 학, 이제 다시 한국으로 가서 목회할 건데 굉장히 보수적인 곳에서 할 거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질문 자체가 우 목사한테는 예, 적합하지 않은 것 같다. 그렇게 하지 마라. 뭐 이래가지고 거의 싸우다시피 해가지고 그 질문을 삭제를 했었던 뭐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별로 생각을 정말 해보지 않았어요. 내 주변에는 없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뭐 요즘에 이제 굉장히 많이들 이야기 나오죠. 뭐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문제, 그래서 기독교계가 막 들썩들썩합니다.
예, 대부분 기독교 교단들이 반대를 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 상황에 대해서 세상이 모두 손가락질을 합니다. 전 제 나름대로 우리 교단 내에서는 진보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분명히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 요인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굉장히 위험 요인이 있어서 굉장히 눈여겨봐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보다 조금 앞서 있는, 예, 미국 교단에 보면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이에요. 예, 제 후배의, 예, 제 후배의 남편이 미국에서 목회를 하다가, 예, 동성애는 잘못된 겁니다. 설교하고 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에 나와서 한동안, 예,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는 일이 있었고요. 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교회 제일 교단이 많이 갈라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 예, 미국은 이제 총회가 있으면 총회 안에 한인 총회가 또 따로 있어요. 예, 여러 인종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 한인 총회들이 지금 독립해서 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문제 때문이에요. 예, 우리가 정말 굉장히 가까이에 와 있습니다. 정말 위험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나와 있었던 통계가 있는데 그 통계 중에 이런 통계가 있어요. 미국의 이십 대, 십 대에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 성적인 것을 갖다가 얘기했는데 너는 동성애자냐 양성애자냐 뭐 이런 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성애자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놀라질 않으시네요? 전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열 명 중에 일곱 명만 남자, 남학생이 여자를 좋아하고 여학생이 남자를 좋아해요. 예, 그 다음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양성애입니다. 남자도 좋고 여자도 좋아요. 예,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정말 충격적인 건 뭔 줄 아십니까? 십 퍼센트 가까이가 동성애도 아니고 양성애도 아닌 기타예요. 예, 기타입니다. 정말 또 충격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그럼 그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 왜 이러니? 그러면 대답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쿨하니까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곧 우리도 가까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위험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예, 전 진짜로 체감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알고 있는 교수님도 학교에서, 예, 기독교 학교였는데, 예, 학생이 하나가 그 문제로, 예, 자퇴를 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주변에서 많이 들려와요. 또 뉴스를 켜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전쟁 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이 계속 접해지죠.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한 번도 불안한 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전 성지순례도 한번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매일 이렇게 아는 척하고 설교를 하지만 저한테는 판타지 같은 곳이에요. 예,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예, 그냥 상상 속에 성경의 지형 뭐 이렇게만 보고 있단 말이죠. 그곳에 미사일이 떨어지고 뭐 어디가 어떻게 됐대, 폭격당했대, 애들이 다쳤대 그러면 그냥 욕하는 거로 끝납니다. 나쁜 놈들.
에, 나쁜 놈들, 저놈들 진짜 나쁜 놈들이야. 근데 러시아에 북한이 파병했다, 이런 뉴스를 접하면서 갑자기 이게 우리의 전쟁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정말 전쟁에 노출된다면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우리 가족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뭘 지켜요 지키긴 같이 앉아가지고 기도하는 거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정말로 엄청난 두려움, 스트레스, 예, 불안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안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요. 저는 이렇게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지금 얘기 안 한 불안함들이 또 주변에 널려 있을 겁니다. 굉장히 불안하고 위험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이십칠 편 시편을 보면 다윗의 시라는 표제가 붙어 있는데 시인이 다윗 왕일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이렇게 보면 시니까 보면 굉장히 시인은 어려운 처지에 이렇게 놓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학자들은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하더라고요. 예, 다윗의 고통은 질병일 것이다. 그래서 병상에서 쓴, 예, 기도일 것이다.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또 어떤 학자들은 전투를 앞둔 왕, 다윗이 전투에 나가기 전에 이전과 전투했었던 그 모든 것을 보면서 전투 나가기 전에, 전쟁에 나가기 전에 전, 제사하고 기도하는 그 장면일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 일부 학자들은 왕의 임직식을 갖다가 이 왕이 임직되면서 했었던 노래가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봅니다. 저는 질병이나 전투 쪽으로 보는 것이 더 옳은 것 같아요. 어떤 배경이든 시인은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어져 있습니다. 시를 전체를 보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랑 되게 비슷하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시의 제일 처음이 굉장히 강렬하게 시작을 해요. 시의 제일 처음이요, 굉장한 고통 속에 놓여 있는데 그 시의 제일 처음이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여호와는 나의 빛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입니다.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가 내 생명의 능력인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예, 굉장히 강력하게 시작하죠. 시인은 분명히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데 이게 병상이든 전쟁터든 굉장히 위험 상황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일 절에 이렇게 강력하게 시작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그럼 이 절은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 악인들이, 그러니까 내 대적자들이겠죠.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내 원수들이 실족해서 넘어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전에 악인들이 나를 갖다가 내 살을 잡아먹겠다고 엄청나게 덤볐는데 걔들이 넘어지고 걔들이 실족했습니다. 과거에 나를 괴롭히려던 병마든 아니면 대적자든 내 원수들이 나를 집어삼키려고 왔는데 결국 그들이 넘어졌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가니까 다시 미래로 갑니다. 그래서 미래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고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전히 태연할 겁니다. 적의 군대가 나를 포위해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도 나는 여전히 태연할 겁니다. 소녀시대 태연이 아니에요. 예, 마음이 편한 거예요. 예, 태연할 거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일 절이 답이에요. 여호와가 나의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이다. 그분이 내 생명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과거에도 그러셨습니다. 과거에도 이전에도 나를 지키셨고 나를 넘어 삼키려고 하던 그들이 넘어졌습니다. 우리가 현재와 과거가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다윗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예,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시를 보면서, 본문을 보면서 좀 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에게 있었던 가장 큰 것은 바로 이건 것 같아요. 믿음으로 인한 담력입니다. 용기예요. 믿음에 근거한 용기. 예, 젊음의 용기가 아니라, 아니면 재력의 용기가 아니라, 권력의 용기가 아니라 믿음에 근거한 용기입니다. 담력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이 시의 두 번째 부분을 시작하거든요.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속마음을 갖다가 거기서 보여줍니다. 주를 향한 뜨거운 마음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의 유일한 소망이 뭐냐? 나의 유일한 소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평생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평생에 여호와의 전에 거하면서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교회도 안 가, 저기 학교도 안 가고 뭐 직장도 안 가고 교회만 살라, 이게 아닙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전에 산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늘 동행하겠다는 얘기예요. 무시로 동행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왜 그럴까요? 여호와의 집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날개 아래가 가장 안전한 곳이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빛이라고 고백했잖아요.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전에서는 언제나 내가 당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나는 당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빛이고 구원이시고, 그러니 내가 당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뭡니까? 다윗이 지금 전쟁터 앞에 있든지 아니면 병마 앞에 있든지 그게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병마 앞에 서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난의 적군들 앞에 서 있을 수 있지요. 그 병마가 칼을 들고 있고 창기를 들고 있고 이런 것이 아닐지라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주변에 널려 있단 말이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널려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뭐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대적들, 병마들, 적군이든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덤벼올 때 여러분 태연하실 수 있습니까? 당당할 수 있습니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오히려 나를 삼키려는 대적들이 보는 그곳에서 오늘 시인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여호와를 노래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노래하겠습니다. 무서워 죽겠는데 노래하면 그건 실성한 거예요. 노래를 하겠다는 게 뭡니까? 내 마음 깊숙한 곳에는 안전함에 자신이 있는 거예요. 안전함에 자신이 있는 거예요. 나를 삼키려고 대적들이 나를 죽이겠다고 몰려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나를 괴롭히는 병마가 나를 죽이겠다고 삼키려고 합니다. 또 여러분들 앞에 있는 돈이라는 괴물이 항상 나를 협박하고 나를 삼키려고 합니다. 나를 넘어뜨리려는 대적자들이요, 내 살을 먹으려고 항상 덤비려고 으르렁거리고 있는 것이 세상 속이란 말이죠. 그러나 나는 병마 앞에서도 돈의 위력 앞에서도 대적자 앞에서도 떳떳하게 도도하게 당당하게 머리를 들고 서서 노래합니다. 미쳤거나 멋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칼을 들고 전쟁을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겠다는 겁니다. 제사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은 너무나 완벽한 평화로운 상황에서나 가능한 것 아닙니까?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뭐와 되게 비견할 만하냐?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돌고 있는 모습과 같은 거예요. 가장 강력한 성을 도는데 그들이 뭘 합니까? 가만히 조용히 도는 겁니다. 그저 순종하며. 지금 시인의 상태는 굉장히 위협 앞에 있지만 그의 심리적인 상태는 평화입니다. 화평입니다. 대적자에게 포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평화는 너무나 완벽합니다. 감사는 너무나 완벽합니다. 왜 이게 가능할까요? 시인이 일어난 평화는 여호와에 대한 신뢰 때문인 거예요. 믿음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나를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내가 여호와를 찾을 때 항상 내 앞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하나 시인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어요. 딱 두려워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유일한 고민이에요. 그게 뭐냐 하면, 주님, 혹시라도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에 이 모든 평화는 끊어지기 때문이겠지요. 십 절에 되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십 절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 쉬운 성경, 우리 아이들이 보는 성경에 보면 또 여러 가지 성경 번역에 보면 이게 가정법처럼 번역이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저 우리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혹시 버리게 된다 할지라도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이 히브리 성경으로 원문에 더 가까이 보면, 예, 부모의 유기는 가상이 아니고 현실이에요. 여호와는, 예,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 시인이 극도의 고독에 철저히 버림받은 그러한 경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살롬 풀이라고 하는 예, 그 신학자가 그 바벨론의 시가 있어요. 그 당시에 있었던 바벨론의 시. 바벨론의 시에 보면 바벨론 신정론이라고 하는 시가 있거든요. 알파벳 순서대로 되어 있는 되게 정제되어 있는 시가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 신정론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 신의 뜻을 갖다 찾는 뭐 이런 의미인데, 예, 우리가 좀 성경을 보면서 그 당시 동시대의 다른 문명에 있었던 것들도 우리가 같이 보는 이유가 뭐냐면 같은 형식을 갖거든요. 시의 형식을 갖는데, 예, 그 쓰여질 때에 그 문학적인 형식이나 아니면 글을 쓰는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 신정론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온다고 합니다. 예, 이 바벨론 신정론이 어떤 시냐 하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는 시인이 친구들과 대화하는 장면을 쓴 시예요. 그러니까 욥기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욥기. 욥기에도 보면 욥이 되게 고통스러울 때 친구들이 와서 서로 대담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예, 그거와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아주 어린아이였을 때 운명이 나의 보호자를 이미 데리고 가버렸다. 나를 낳으신 나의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는 땅으로 가버렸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는 나를 버려 나에게 보호자가 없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게 뭐냐 하면 내가 태어날 때 이미 우리 엄마도 죽었고 우리 아빠도 이미 없어서 나는 아무에게도 보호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그게 뭐냐 하면 내 아버지와 부모가 나를 버렸다 하는 히브리 표현과 같은 표현이에요. 예, 같은 이 뭐라 그러죠? 어구 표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굉장히 비슷하지만 똑같은 표현 같지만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아주 근본적으로 다른데 바벨론 시에서의 수난자는요, 나의 부모가 나를 죽, 저 부모가 죽어서 나를 버렸고 나는 아무도 나를 보호해주지 않아로 끝나는데 오늘 본문의 시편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부모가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신다. 세상이 모두 나를 버려서 나는 혼자야 라는 것이 바벨론의 시라면 시편 기자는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나를 다 버렸어. 그러나 나는 평화로울 수 있어. 왜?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시기 때문에. 영접한다는 게 뭐예요? 영접한다는 것, 잘 보호하고 데리고 있어준다는 얘기예요. 보호한다는 이야기지요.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십이 절, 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그가 이렇게 평화로울 수 있는 가장 근본이 뭐냐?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확실히 믿었다. 뭐를요? 여호와의 선하심을. 내 부모가 나를 버렸을지라도, 부모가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심, 이것에 대한 신뢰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모두 나를 다 버려서 내가 어떤 거에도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평화를, 감사를 놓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시기 때문이라.
시인이 여호와를 믿지 않았다면 그는 위증자들에게 패했을 거예요. 거짓말하는 사람들한테. 그러나 여호와의 선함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악을 이길 수 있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눈에 딱 들어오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뭐냐? 산자들의 땅에서예요. 산자들의 땅에서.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확실히 믿었도다. 산자들의 땅이라는 것은요, 구약 성경에 나오면 반대말을 찾으라 그러면 시온, 스올입니다. 스올. 우리가 지옥이라고 번역하는 스올. 저승, 이렇게 보겠죠. 내가 여호와의 은혜를 보는 때가 어디냐? 죽어서 저승에서 보는 것도 아니고요. 저쪽 땅 밑에 스올에서 보는 것도 아니고요. 산자들의 땅이랍니다. 산자들의 땅이 어디예요? 살아있는 놈들이 살고 있는 곳. 거기 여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에요. 이곳에서 우리가 여호와의 은혜를 볼 것을 내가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생전에 그것을 경험할 것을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내가 죽어서 좋은 곳 가기 위해서 지금 내가 죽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보호하실 것을 내가 신뢰합니다. 시인은 스스로를 되게 격려해요. 되게 격려하면서 또 승리를 스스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상황은 어때요? 지금 굉장히 무력한 상황이에요. 병마 앞에 있고요. 전쟁을 나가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뭐라고 해요? 내가 스스로 격려하고 있고요. 굉장히 편안하고요. 승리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호와께서 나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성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의 승리를 노래하면서 결국 마감은 이렇게 끝납니다. 십사 절 맨 마지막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예. 맨 마지막 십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다 자꾸만 옆 사람 보면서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가 아니라 나는 여호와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게 읽으셔야 돼요. 전 너무 이 시대가 불안하거든요. 예. 아무것도 정해진 것이 없는 시대를 사는 게 때로는 되게 외롭기도 하고요. 예, 목사로 사는 것도 되게 외로울 때가 있고요. 무섭기도 하고요. 예. 그런데 이 외로움의 끝은 성도들에게 버림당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외로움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사람들이요, 왜 무서워하느냐? 내가 홀로 끝날 거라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내가 혼자 모든 것을 끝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버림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 이 표현입니다. 예, 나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를 영접하신다. 영접한다는 말은요, 국가 원수들이 왔을 때 쓰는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갔다 오면 엄마가 영접하죠. 예, 그렇죠? 하지만 남편이 오면 영접 잘 안 합니다. <laughs> 예, 영접은 굉장히 높은 사람들한테 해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영접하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여러 대적자들이 있죠. 병마도 있고 여러분들 앞에 불안도 있고 또 재정의 문제도 있고 관계의 문제, 때로는 가족의 문제도 있고 등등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부모에게까지 버림당한 어린아이처럼 홀로 세상에 서 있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십니다. 이게 우리의 평화의 근본이 된다는 것이죠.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봅니다. 죽은 다음에 아니에요. 예, 예수 잘 믿고 죽어서 천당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그 은혜를 베푸실 거라는 거예요. 산자들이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봅니다. 절대로 우리의 생명이 대적자들에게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위증자들이나 악을 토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나를 삼키지 못할 겁니다. 이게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지요. 우리가 고백할 차례입니다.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여호와를 담대하게 기다리십시오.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이 내 속에 있다면 가장 근본적인 곳에서 우리가 평화로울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 나를 넘어뜨리려 하는 대적자들에게 절대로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예, 이 땅은 포기하고 이 생은 망했어. 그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번 생은 망했어. 다음 생은 없습니다. 여기서 산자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실 겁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대적자에게 포위당해도 오늘 시편 기자처럼 당당하십시오. 도도하십시오. 그렇게 이겨나가는 겁니다. 왜요? 내 뒤에 여호와께서 계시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의 날개 아래 있기 때문에. 안 믿어지십니까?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은혜 아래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단 한 가지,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평생 거하며 여호와와 함께 걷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평화로울 수 있는 가장 근본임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산성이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